이거는 뭐 어떻게 못하죠.
何を作ろうかな。これなら簡単簡単。どれを使おう。どれを使おう。どれを使おう。これでいいよ。それじゃあ、できた。どの特性をつけようかな。何を作ろうかな。何を作ろうかな。これなら簡単簡単。どれを使おう。どれを使おう。
Sort 기능이란 게 있네, 특이하게. 다루키노코. 푸니 구슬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네. 난이도가 편하죠, 대신에, 그러면.
これでいいよね。
와, 중화제가 하나밖에 없네.
調合で きた。
실화야?
どの特性をつけようかな。レベルアップ。はーい、どうぞ。
やあ、お邪魔するよ。
어? 아버지네. 아이, 아버지!
お仕事中だったかしら。
お父さん、お母さんも。
ついさっき旅行から帰ってきたんだ。で、真っ先に娘の顔を見ようと思ってね。
もう、だったら最初から私も連れてってくれればよかったのに。
嫌そうな顔ね。お土産いらない？
ううん、欲しい。
<laughs> 귀여워.
素直でよろしい。はい。
어, 뭐야?
わあ、ありと。って、何これ。
何って錬金術の材料だろ。珍しいものだって聞いたからきっと喜ぶと思ったんだが。
嬉しいことは嬉しいんだけど。でも、
お父さんもお母さんもあなたのお仕事のことを応援してるから、それを使って頑張ってね。
娘へのお土産って、普通こういうのじゃないよね。なんか、複雑な気分。
아니면은 이거 지금 베이스라인이 잡혀서 그런가 설마? 내가 이거 좀 더 건드려볼까? 근데 어차피 베이스라인 아니면은 송출할 때 베이스라인 아니면은 이게 하이를 권장한다고 했는데 문제는 카카오는 하이를 못 받아. 나름 세팅을 좀만 더 바꿔도 근데 획기적으로 바뀔 것 같진 않은데. 별로 획기적으로 바뀌겠다는 생각 안 들어요.
何を作ろうかな。これなら簡単簡単。どれを使おう。
아니 이게 맨날 정리를 해줘야 되네. 귀찮게 시리. 아, 품질이 다 틀리네. 로로나가 조합하기 되게 간단하네요.
どれを使おう。
특히 가장 앞거는 중화제를
どれを使おう。これでいいよね。それじゃあ、調合できた。どの特性をつけようかな。何を作ろうかな。これなら簡単簡単。どれを使おう。どれを使おう。これでいいよ。
벌지.
それじゃあ、できた。どの特性をつけようかな。何を作ろうかな。
빰빠람빰빰빰.
광장도 있네요.
あんたら、くっついてくるんじゃないわよ。
いいじゃんかよ。おごってくれよ。
お前んち金持ちなんだろ。ケチケチすんなよ。
しつこいわよ。いい加減にしないとお父様に言いつけ。
うわ、出た。またお父様かよ。
いいよな、親父が金持ちで。うちの父ちゃ んなんかさ。
애새끼들 쓰레기인 거 보소. 오늘까지만 방송하고 내일부터 저거 할게요. 잠깐만, 아까 그때 그 차이는 있겠다. 웹 스크린 이건, 아니, 이제 스크린, 월 스크린 꺼야 된다. 아, 헐 났네. 근데 이거는 어차피 동일하니까.
ち、もう行こうぜ。
あ、クーちゃんだ。
ロロナ、あんた見てたの？
見てたって、何を？
なんでもないわ。最悪だわ。あそこでお父様を持ち出すなんて。
クーちゃん、怒ってる？何かあったの？
なんでもないって言ってるでしょ。もう帰る。
え、クーちゃん、やっぱり怒ってる。
화났네요. 흥삐짐. 빠라밤빰 빠마.
소바상 동출이에요.
예, 어서오세요. 동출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아프리카 도우미 이거 문제가 좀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까지만 이거 네이버 프리즘 방송하는 걸로 하고, 이제 내일부터는 트위치로 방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오세요. 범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까지만 카카오에서 방송하고요. 내일부터 이제 트위치 단독으로 할게요. 이게 오히려 더 느려요. 네이버 프리즘이. 해보니까 오히려 느려가지고.
카카오 떠나십니까?
네네. 이중 요거는 내가 볼 때 네이버 프리즘 자체 문제고.
今日はもう休もうかな。どれくらい休もう。おやすみな。
조무상 조무상.
예예.
카카오 알람은 이제 안 뜨나요?
카카오를 안 떴어요? 아, 그게 가끔 안 뜬 경우가 있는데 오늘 안 떴나 보네요. 범방님이 꺼놓으셨으면은 안 나와요. 알람이 꺼놓으셨으면 알람이 안 가요.
いらっしゃい、ロロナちゃん。
소하.
아이, 엘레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켜졌어요.
아, 질차 가끔 안 단 경우가 있고, 풀친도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질찻이 약간 랜덤하게 가거든요.
どれが、それでいいのかしら。あらあら。どれを。買い忘れはない？また来てちょうだい。
こんにちは。今日はどんなご用かしら。あら？今のロロナちゃんにはこれくらいがちょうどいいかもしれないわね。お疲れ様。はい、これが報酬。今のロロナ。
조무상 로로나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お疲れ様。はい、これが報酬よ。
그러니까 내일부터 여러분들 그 트위치 알람 키시면 됩니다. 트위치 알람 키는 거는 제가 투게더에도, 그러니까 개별 알람 키는 건 제가 따로 열어둘 테니까요. 그걸로 참고하시면 돼요. 네. 제가 그러니까 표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그 파수넷하고도 그 파수넷에서 제가 적어서 올려놓을게요. 네. 여러분들 개별 알람 못 키신 분들 불편하다고 하시길래 개별 알람 설정하는 걸 내가 따로 올려놓을게요. 거기다. 파수넷하고 투게더 둘 다 올려놓겠습니다. 네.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돼요. 오늘 끝나고 올리니까 한 11시, 11시 반, 12시쯤 올라올 거예요.
현명한 소바님.
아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오늘, 그러니까 12시, 0시죠? 0시쯤에 올라갈 거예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今のロロ。それじゃ、お願い。今のロロ。今のロロ。
조무상 실패치.
今。それじゃ、今の。それじゃ、お願いするわね。しっかり頼んだわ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트위치는 후원하기 까다로운데.
트위치요? 아, 트위치가 좀 까다롭긴 하죠. 근데 제가 이제 당분간 인터넷 문제 때문에 3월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접는 건 아니고 트위치만 단독 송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またいつでも来てね。
어디 떠나시나요?
트위치로 가요, 트위치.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트위치로 갑니다.
조무상 트위치도 시청자 누구누구 있나 확인할 수 있어요.
아니요, 트위치는 확인이 거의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채팅 안 치면 안 치는구나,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트위치는 그런 기능 없어요. 근데 당신이 누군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양배추? 성게?
비루샹.
아, 빌샹님이죠. 아이, 씨발, 안 돼. 다 표시해주네. 되게 쉽다, 게임이.
게임과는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그림 비가 어느새 나왔네요.
그러게요. 언제 나왔대? 아, 되게 편한데? 처음에는 막 되게 불편했는데 이제 익숙해지니까 확실히 게임이 쉬워.
내일 또 시작하면 모손님이 떡 들고 갈게요.
よし、先制攻撃だぜ。
<laughs> 아유, 뭘요. 우니 받아라.
ちょろいぜ。
ほら、やっちゃいなさい。
<laughs>
ウニー、やったー。
아, 그러니까 이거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때리고 얘가 버티면은 이제 역시 5단 나가는구나. 그런 식의 느낌이구나. 그런 식의. 오케이, 알았어.
それ
よし、先制攻撃だぜ。
ウニ
当たりやがれ。
ー。ええい、あたしの手にかかればこんなもんよ。
야, 비켜.
チャンスだね、今のうち。
운이어 때리게 됐나? 아이, 성게.
任せなさい。
아, 되네?
あた しの手にかかればこ んなもんよ。
어시스트 어택이 되네. 아, 타이밍 맞춰서 때려야 된 건? 타이밍 맞춰서? 아, 오케이, 오케이.
よし、強くなってきたぜ。
굉장히 길이 단조로워요. 뭐 딱히 숨겨진 길이 있고 그런 게 또 아니야. 아이, 뭐야.
出てきやがったな。
この
아이고!
口元が
즐거운 설날 되십시오.
아유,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どうだ。
やったわね。
아, 지금 이게 보니까 뭐야, 울리는 게 두 번 있네. 아, 이게 두 번 울리는구나. 왜 두 번 울리지? 이상하네. 내가 뭘 잘못했나? 아, 모니터링을 해놔서 그런가?
에코빵빵.
이게 모니터링 저 켜서 그렇구나. 모니터링 꺼놓고 해야 되네, 꺼놓고. 아, 그니까 네이버 프리즘 저거 지금 모니터링 켜가지고 지금 2중 울려서 그렇구나, 2중. 아, 이게 왜 그런지 알았어. 내가 세팅 잘못했네. 응.
楽勝だったね。
내가 세팅을 잘못했어.
소바상님
やったね。
レベルアップ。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걸 내가 고급 설정 해놨냐면은 오디오 설정에 모니터링 장치를 스피커로 해놨어. 그랬더니 스피커에서 이중으로 나가는 거야 지금. 이중으로. 오디오 모니터링을 근데 오디오 모니터링 내가 안 켜놨는데? 녹화도 안 켜놨고. 이거는
좋네요.
아예 좋다고요? <laughs> 오디오 모니터링 장치를 이걸 꺼놨어야 된 건데 이거 네이버 프리즘 문제네. 잠깐만요. 딱히 이거는 문제가 설명서가 없다 보니까 한번 껐다 켜야 되나? 근데 이게 모니터링을 왜 이거를 메뉴에서 왜 안 빼놨지? 후... 잠깐만요. 한번 다른 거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이중으로 울리는 게 다른 것도 테스트 해보면 금방 알아. 다른 거 테스트 해보면 금방 알거든요. 알림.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이것만 울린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口元がにやけちゃう。
쿠키 후원 테스트입니다.
쿠키 후원 테스트입니다.
맞네, 두 번 울리네. 이거 잠깐 여러분 껐다 켜도 되나요? 잠깐만. 이 장면 그대로 갈게요. 여러분 잠깐 껐다 켤게요. 껐다 켤게요. 알림은 42분쯤 잠깐 껐다 켤게요.
잠시 껐다 켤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